염증 잡는 음식 탑 텐. 몸이 자꾸 붓고 피곤하다면 염증 때문일 수 있어요. 내 몸에 쌓이는 독소와 염증 확 줄여주는 음식 알려드릴게요. 연어. 오메가쓰리 폭탄인 연어는 염증 수치를 낮춰주는 대표 항염 음식이에요. 강황. 강황의 커큐민 성분이 염증 유전자를 직접 차단해줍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하루 한 스푼이면 항염 작용으로 이부프로펜급 효과라고 할 정도예요. 블루베리. 안토시아닌이 만성염증에 매우 좋아요. 브로콜리. 설포라판이 면역을 키우고 염증을 줄여줘요. 생강. 염증 완화는 물론 속이 편해지고 관절 통증도 완화해줘요. 녹차. 녹차에 있는 카테킨이 염증 수치와 독소를 동시에 잡아줘요. 익힌 토마토. 라이코펜이 항염 작용에 매우 좋아요. 익혀서 먹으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아몬드 호두. 하루 한 줌이면 혈관도 관절도 염증에도 좋아요. 다크 초콜릿. 항산화 항염 작용에 효과가 좋아요. 설탕이 적다면 오케이. 염증은 만병의 근원이에요. 지금부터 식단에 하나씩만 넣어보세요. 먹는 게 곧 보약입니다.